늦가을, 막바지 가을 거지로 농촌이 분주합니다.
오늘 한 몇 시까지 해야 되나?
어, 세 집, 네 집 하면 해야 되겠네.
네 집?
응.
부부도 걸음을 재촉해서 어디론가 가는데요.
제가 지금 보름 동안 통계청 그 조사하는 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쪽 석강마을이라는데 통계 조사하러 나갑니다.
어디 멀리 가셔야 되나 봐요? 아니요, 여기서 한 오 분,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네, 저희 마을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처음으로 통계청 고용조사원 일을 하게 된 은희 씨. 마을에 젊은 사람들이 적다 보니 이런 일은 쉽게 구할 수 있다네요.
안녕하세요. 네, 통계청에서 왔습니다. 정, 아,
아무것도 안 하시네.
안, 안 하세요? 네. 이성숙님 되세요. 네, 잠시 한 오 분 정도 시간 되세요.
방촌.
네, 방촌.
양로원에.
예.
양로원에 그게.
방촌 양로원에서 뭐 하시는데요? 음. 어. 한 분자시대 여기 맞죠?
시골에서 일하다 보니 농사 정보는 덤으로 얻기도 합니다.
어. 회관이에요.
예, 세간 뒤에.
떡방앗간 있는데. 네, 지금 이거 콩 이거 나도 다 해야 되거든요.
꼬타리가 계속 마르면 두드리면 두드리면, 응.
배상 마르면.
덜 마른 거 두드리면 콩도 깨지고 꼬타리가 깨지고.
예. 예.
저 더럽게 있다. 저거 좀 두드려.
저걸로?
나 지금 힘이 들어 못해. 안 한다. <laughs>
또, 저, 도리깨라면 나도 한번 해볼까? 요렇게 때려. 이렇게.
꿀 까먹어 꿀 빠질란다.
이렇게.
올 폼도 그럴싸하고 두드리는 소리도 아주 경쾌한데요.
이거는 안 나갔어.
나 이러면 농사 짓고 살겠어요. 어때요? 잘해?
어. 할 줄 모르면 안 해도 되는데 할 줄 알게 해야 돼.
이렇게?
칭찬받은 은희 씨가 더 힘껏 내리친 도리깨질에 콩알이 툭툭 털립니다. 은희 씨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동안 홍석 씨도 할 일이 있습니다. 비슷한 처지의 귀농인 동생이 하고 있는 딸기하우스. 딸기로 유명한 거창은 이맘때쯤 일손이 많이 필요합니다.
요, 요 뒤에 보면 이게 숨 뿔라지니까 살살 해서 요거 요거.
음.
이게 지금은 작지만은 한 달만 지나면 엄청 커요.
음.
이것들이.
아하.
이런 있잖아요. 숨어가지고 이런 거 딱 나잖아요.
네. 음.
살라고.
딸기가 자라는데 불필요한 줄기를 제거하는 중인데 섬세한 작업이라 여간 손이 많이 가는 게 아닙니다.
아, 무거운데.
산업공간.
음, 가을, 봄에는, 가을이고 봄에는 하루에도 뭐 두세 군데씩 이렇게 연락이 오죠. 그냥, 근데 이제 늘 하던데 좀 아는 사람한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그게.
형 이쁜 놈한테 간다 카서 나처럼 이쁜 놈한테.
아, 그러니까 사, 사실은 뭐 그렇죠.
<laughs> 잘 보여야 되죠.
예.
일단 노블 하려 그러면 그 사람한테 평상시 아부를 해야 돼요. 아부를. 평상시 비비기를 잘 해놔야. 그럼 뭐 하, 형님 이런데 가면 아 다른 일 이야기하는 것도 제끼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 이게 저 아부라기보다는 좀 비비기를 붙임성을 잘 해놔야죠.
아, 이분은 약간 좀 인기가 좋으신가 봐요.
아 좋죠. 좋죠. 여기저기 막 불러댕기죠. 선수 다 됐습니다.
아, 졸업장 하나 줘.
사람들은 귀농하면 바로 농사부터 지을 생각을 하지만 홍석 씨 부부는 좀 달랐습니다. 사시사철 일할 곳이 지천인 시골에서 경험부터 쌓기로 한 거죠.
귀농하시면 처음 시골에는 작지만 이런 일이 엄청 많아요. 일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일할 수 있으니까 너무 욕심을 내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버리시고 귀농을 하시면 훨씬 더 즐겁고 행복한 그런 귀농 생활이 될 겁니다.
부족하지 않을 만큼만 벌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은 거죠.
자기야,
일을 마치고 돌아온 홍석 씨.
자기야.
그런데 집안 어디에도 은희 씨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어, 집사람이 없네요. 보통 있는데.
은희 씨가 조금 늦나 봅니다.
많이 늦나? 어, 왜, 뭐 때문에 하나? 나중에 그 낮에 하지, 같이. 응? 빨리 와, 그래. 음. 혼자 있는 경우가 잘 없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음, 예. 정말 생각해 보면은 항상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엄마 빨리 온네.
귀농 후 아내와 꼭 붙어 다녔던 홍석 씨. 이거 혼자 있는 시간이 어쩐지 어색하기만 합니다. 어둠이 찾아오고 저녁 이슬이 내려앉았습니다. 아, 그런데 한참이 지나도 은희 씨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둠이 깊게 깔린 후에야 지친 발걸음으로 돌아오는 은희 씨.
예?
저 일찍 왔네.
그 낮에 하지 그냥.
근데 오늘 가야 될 시간이 있었는데 가야 될 집이.
늘 밝던 홍석 씨 얼굴에 그늘이 드리워졌습니다.
응?
비도 오고 안 오고 고생 많이 했다. 오늘 꼭 가야 될 집이 있어서 일찍 올라 했는데 안 되더라.
응.
응.
은희 씨의 애교에도 통 웃질 않습니다.
왜요? 응?
아니야.
응.
홍석 씨가 이토록 마음을 쓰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귀농 전 아내를 힘들게 한 마음의 병 때문입니다.